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케이비에스 원 진품 명품에 출연한다는 반가운 소식을 단독 입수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다가오는 일요일 십구 일에 케이비에스 원 진품 명품에 출연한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독창적인 화풍으로 이름을 날린 북산 김수철의 산수화와 조선 후기 최고의 명필가 추사 김정희의 간찰, 그리고 구한말 조선의 모습을 담은 유리 건판이 등장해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은 이날 아버지인 훈장님과 함께 출연할 예정인데요. 또한 함께 게스트로 출연할 고미술품들의 아름다움을 알아볼 쇼 감정단으로는 정세진 아나운서, 방송인 크리스 존슨이 함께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평소 똑소리 나는 김다현 양이 과연 이번 방송에서는 또 어떤 고미술품 감정 능력과 날카로운 추리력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또한 이날 방송에서 조선 후기 최고의 명필가인 추사 김정희의 편지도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김정희가 제주도 유배 시절 썼던 것으로 당시의 심정과 생활상이 담겨 있어 쇼 감정단의 눈길을 끌었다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의뢰품의 감정가는 얼마일지 놀라운 감정가와 함께 추사 김정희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함께 느꼈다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아슬아슬한 접전 끝에 장원은 과연 누가 될지 궁금증이 더해가고 있는데요. 훈장님의 연륜과 김다현 양의 똑소리 나는 추리력으로 꼭 이번 방송에서 장원이 되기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김다현 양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국악 트롯 요정 다현입니다. 익숙한 그 사람 또 만났네.
아이고야.